김선교 재선 국회의원 참석하였습니다. 명영자 상임고문 참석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이근규 새미래 민주당 최고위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십시오.
예, 울고 넘는 박달재의 고장 충청북도 제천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전에 제가 제천시장을 할 때 우리 김문수 도지사께서 열심히 일을 잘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도지사로 손꼽혔었어요. 잘 아시죠? 저는 오늘 충청도에서 김문수 후보가 앞서가는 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의원님이 말씀하셨지만 이낙연 전 국무총리께서 저희가 모시고 있는 새미래 민주당의 상임고문이신데요. 오늘 아침에 TV조선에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찬조연설을 하셨습니다. 꼭 보시고 국민의힘 홈페이지에도 있고 각종 언론에 많이 있습니다. 꼭 보셔서 우리 안양 시민, 경기도민 여러분께서 이재명 괴물 정권의 탄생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2번 우리 이낙연 국무총리께서 함께 응원하고 조금 이따 오실 우리 전병헌 대표, 많은 우리들의 모든 새미래민주당 양심 민주 세력이 응원하고 필승하는 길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승리하고 나서 올 여름에 제천에 놀러 오시오. 제가 잘 모실게요. 안양에서 우리 함께 필승을 다짐했다는 그런 소식을 가져오시면 잘 모실게요. 필승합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